킬레기 때 인상 찌푸리는 건 오케이인데 이런 미션이 그렇게 하지 않아.
그니깐요. 미안해요. 제가 미션 들고 왔는데 벌써 이렇게 돼가지고.
아니 리아 씨가 미션 들고 하는 이런.
미안해요, 윤정씨.
아 맞다. 쏘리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。俺は착각구です。 세리아さん本当に예쁘다。
그래, 윤종 씨 그거예요. 그거 하나 하시라고요.
예.
지금 아무것도 하지 말고. 예? 양용이나 뽑고 예쁘다 예쁘다만 하고 계시라고요. 알아서 먹이 드릴 테니까 아시겠어요?
에오상 말 참 족같이 한다.
윤종아, 너
해변가
아니 윤종 씨.
왜 치담으로 해주신대요?
어?
<laughs>
야 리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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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바.
아니 윤종이가 진짜 냉정하게 맞으면 잘하면 한 1tier 중상 치고 못하면 한 세리아 정도 칠걸? 이게 그냥 아주 그 멋 같은 상황이에요. 뭔지 아시죠?
제가 가보고 싶었던 게 닥스라는 곳을 가보고 싶었거든요. 저 한국. 전 어렸을
아, 진짜 개먼 곳 가고 싶었구나.
때 꿈이 항해사였습니다. 이거 이거죠.
윤종씨 그래도 저희가 인데 좀 그래도 깔끔하게
그러면 파라다이스 갈까요? 핑 찍어주세요, 에오씨.
1번 찍어놨습니다. 아, 어떻게 해야 치킨을 먹을까?
오토바이.
아, 진짜 어떻게 해야 이게 굉장히 힘드네. 에오빠 옆에 있는 한 명 때문에 지금 고민을 더 많이 해야 되네.
진짜
윤종아, 너 울고 있어?
네.
아, 뭐야. 아, 야, 너 자세 좋다.
네, 저 기절해봐요 한번.
응급처치 장비 좋다.
아, 기절스트 한 번만 쏴줄게요. 일로 와봐요.
아, 싫어, 싫어, 아, 싫어, 아, 싫어.
아, 한 번만요, 한 번만요.
아, 왜 때리는 거야? 아니, 왜 때리는 거야?
아, 존나 빨라요. 리바 존나 빨라요.
내가 이렇게.
에오 형님 누워도 됩니다, 형님.
<laughs>
형님, 형님, 야! 누워도 돼요. 네, 3초 만에 살려드릴게. 아, 씨발 왜 이러세요, 형님.
야, 양명 소리 나는데? 아닌가? 아, 아니구나. 분명히 뽑았다고요.
아유, 귓구녕 처 막히셨나.
아유.
뭐라고요? 윤종씨.
뭐 주먹전 한 판 떠요?
한 번 떠요?
네, 떠요.
한 번 떠요?
뭐 삽입판 걸까요? 1콩?
저기요. 그쪽 별풍선 66개로 400방 걸시면.
아이 씨발. 아, 놀러 와. 너 안 되겠다. 말 떠.
<laughs>
<laughs> 자꾸 제 별풍 게이지로 그러지 마세요.
보이는데 어떡해요.
내 게이지가 다 차지 않더라도. 갈까요, 형님?
눈치껏 딱 바로 탔는데 윤종씨는.
타러 가잖아요. <laughs> 따라오십시오. 제가 앞장서겠습니다.
<laughs> 아, 여기 뭐야. 아, 여기.
아, 미안해, 미안해. 태워줘, 태워줘. 아, 태워줘, 씨발.
아니, 뭐 안내하는 거야 지금? 여기 사람 있다.
해야까지.
기절, 기절. 3번 기절.
아, 이거 진짜 레벨 해도 되겠는데?
요.
말 들었다, 확실히.
왜 볶아먹고 싶냐 너? 나 돈이 궁하는 거야?
진짜 한번 해보자. 니가 맨날 <laughs> 내 별풍 게이지 갖다 놀리잖아.
너.
야, 한번 줘라, 씨발. <laughs> 사람 들어와 있는 거 조심. 어, 뭐야, 여기 먹을 건가요?
아유, 반대집이죠. 체크.
좋은데요?
좋은데.
씨발, 그것도 나라고 하는 거야?
어고 너야 너.
넌데?
어, 좋은데.
연락처 받았어, 오빠?
뭐 하는 거야?
아니 없어. 해본 말이야.
씨발, 나 형 때리고 치유해주려고 그랬는데 형이 날 때리면 어떡해.
아니 1달을 만들면 안 되지 윤종아.
아니 윤종아 미션이 장난이야?
아니, 뭔 일다야.
아니 왜? 아니 그 사용법 보고 싶어가지고 우리 1tier를
리아.
아니 너
지금 딸을 한번 만들겠다고?
너 첫판에 던진 거 아직도 잊었어?
아, 일로 와봐.
와 미쳤네.
자, 회복해줄게.
아니면 윤종아 그 혹시 차 안 뺏게 차 타놓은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하는데 어떻게 할래?
어, 좋아, 좋아.
그래.
좋다, 좋다.
아
다 티어 좀 해라 좀 어?
3인칭으로 능선 내려오는 거 보는 중.
좋아요.
<laughs>
여기 집 갈까요? 이번 집 없지 않아요?
이번 주 가시죠.
네! 리아야, 너 내 경쟁자로서 이런 멘트가 굉장히 좋단 말이야. 보고 배워. 어? 너 나한테 밀려 그러면 밸런스 안 맞다는 얘기 나온단 말이야.
알았어 알았어. 그런 멘트는 4tier가 하는 거고 나는 3tier.
크게 작용하는데 얘기 그러니까 <laughs> 너가 야, 양심 어디다 갖다 팔아먹니 리아 씨.
나 3tier. 근데 <laughs>
그냥 안 피워가면 안 펴지네.
차요, 차! 차요, 차! 원래 있던 집 차요, 차! 원래 있던 집 차요!
알았어 윤종아. 한 번만 얘기해도 돼.
윤종아
그럼 브리핑 안 해도 돼 윤종아. 어?
아유, 안 할게요.
그냥 어떤 데 또 왔다.
저 괜찮아요. 3번 나무 하나 더 왔어요.
리아 씨 이거 타세요.
끝났어요 거기.
이거 타서 피 빨아요.
윤종씨 좋은데요?
라스트 한 명인데 어딘지 모르겠어요.
에오씨, 에오씨 일로 와봐요.
집 쪽에 있을 거예요, 집 쪽에.
리아 씨 일로 와봐요.
빨리
에라이. 어때요? 피해복 빠르죠?
와, 진짜 너무
<laughs>
이렇게도 저도 솔직히
좋다. 나!
나이스! 뭐?
아, 윤종아.
왜?
너가 좋아하는 곳 바로 갈 수 있겠다, 그러면.
고마워 리아야.
아,
네 혓바닥 뽑고 싶어.
뭐라고?
네 혓바닥을 뽑고 싶다고.
난 네 치아를 뽑고 싶어.
뭐가 문제야 리아?
넌 입이 문제. 어.
리아 씨 거기다 처박는 게 아니라 저희 핑 찍혀 있잖아요.
뭐야, 3번은 아니었어? <laughs> 딱스 가자고 해가지고.
아니 핑을 보셔야죠 리아 씨.
아니 윤종 씨 모르면 좀 이렇게 친절하게 좀 알려줘요. 그렇게 화내지 말고.
그러니까 화내지 말고.
아 씨발 방금 화를 안 냈는데 왜 화를 냈대?
에오빠는 리아야. 거기 말고 여기로 와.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.
어쩌라고 씨발. 그럼 둘이 사귀든 결혼하든 직접 처먹든 뭐 알아서 하시고.
아니
좀
뭐요?
윤종 씨 그 혹시 요새 삶이 좀 불행해요?
아니 뭐요?
<laughs>
네 씨발 불행해요. 아 저
미션도 행복한 미션인데 지금.
킬레기 때 인상 찌푸리는 건 오케이인데 이런 미션이 그렇게?
그니깐요. 미안해요. 제가 미션 들고 왔는데 벌써 이렇게 돼가지고.
아니 리아 씨가 미션 들고 하는 이런.
미안해요, 윤정씨.
아 맞다. 쏘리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。俺は착각です。
아, 착각하셨다고요?
세리아さん本当に예쁘다。
그래 윤종 씨 그거예요. 그거 하나 하시라고요.
예.
지금 아무것도 하지 말고. 예? 양용이나 뽑고 예쁘다 예쁘다만 하고 계시라고요. 알아서 먹이 드릴 테니까 아시겠어요?
에오상 말 참 족같이 한다.
예쁘다 예쁘다 그거만 하시라고 윤종씨. 당신은. 그리고 양념이 뽑는다? 그럼 1인분이에요 윤종씨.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.
에, 에오상 혼돈이 씹새끼다요.
아시겠죠? 아주 좋아요 윤종씨.
그러니까 너무 치킨만 막 먹어대면 재미없으니까 제가 어느 정도 이렇게 밸런스 맞춰가면서 이게 하는 거죠.
아, 윤종씨 저희
또 이렇게.
너무 밸런스.
1시간 넘게 일찍 먹었는데.
그니깐요.
아, 또 재밌게 해야지 또. 예, 보는 형님 누님들도 재밌을 거 아니에요. 적당히 할까요 이제? 이제 좀 진지하게 해볼까요?
이미 진지한 거 아니에요?
저요?
네. <laughs>
저 안 진지했어요.
아, 그랬어요?
네.
아.
출발하시죠.
응급처치 들었어요? 윤정씨?
아니 뭐 양용이 뽑았어요?
<laughs>
뭔데?
뽑은 거야?
죄송한데 아무것도 없어요.
아, 준비도 안 되는데 뭘.
아, 나 재밌더라. 나 왜 이렇게 다른 게임이 좀 재미가 없지?
못해서 그런 거 아니야, 딴 게임?
윤종 씨는 자꾸 그 어떻게든 까때리려고 어떻게든
그니깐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헐뜯으려고 윤종 씨.
뭐가 맞아요? 윤정씨 맞다고?
세리아 예쁘다.
헐뜯는 게 맞다는 거예요? 뭐예요?
세리아 예쁘다.
윤정씨 혹시 할 말이 없어서 그만하는 건가?
네, 정확해요. 할 말이 없어서. 개머리판 없나? 개머리판이 없나?
마리판 있었던 것 같은데.
개머리판 있어요.
어디요?
여기 개머리판 있어요.
네, 먹으러 갈게요.
제 손에.
아, 윤종 씨 설마 이거 유치하게 못 봐드리는 거 아니죠?
<laughs> 아, 윤정씨.
<laughs>
아, 그쵸, 그쵸.
리아 씨가 참 재밌어. 아,
아, 윤정씨 방금 정적 흘렀는데. 아.
리아 씨가 또 윤종 씨 또 챙겨주려고 또 이렇게.
그니깐요. 별풍선 66개.
어?
그러지 마세요.
<laughs>
육종이?
66종이.
<laughs>
저희 빠르게 넘어가야 될 것 같네요.
네, 지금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개머리판이 없네.
아, 개머리판 내가 줄게요, 개머리판. 그놈의 개머리판.
빨리 주세요, 개머리판.
아, 없으면 게임 안 돼, 윤종 씨?
안 돼요!
아,
빨리 개머리판이요!
개머리판 드릴게요.
정말요?
네.
저네!
저 <laughs>
뿅 하영. 어디요?
한 번 끝.
나이스!
아유, 끝났습니다.
아, 나이스!
킹!
와, 잠깐만.